<laughs> 뭘 그릴까 하다가 갑자기 생각이 든 거야. 어, 이거 왠지 형태가 꼬피님 너무 마르셨는데? 지금 보니까 살짝 얼굴살을 찌우고 싶은데요. 잠깐만요. 이, 이거의 침? <laughs> 아니야! 이건 유콘이 아니야. 이런, 이런 캐릭터가 아닙니다, 저는. 바보야! 이렇게 잇몸이 만개하면 꼭 하나 정도는 까맣게? 안 돼. 안 돼. 지금 손을 놓으면, <laughs> 지금 손을 너무 칠해질 거야. <laughs> 안 돼! 안 돼, 안 돼, 손을, 손을. <laughs> 안 돼. <laughs> 이 도끼가, <laughs> 이 도끼가 내 도끼냐? <laughs> 아니면 이 은도끼가 내 것이냐? 아니면 이 황금도끼가 내 것이냐? <laughs> 내 도끼 돌려줘요. <laughs> 남친콘 부모님이랑 남친콘이랑 저랑 이렇게 저녁을 먹었는데 달걀을 준비해 두셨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달걀에 이제 그림을 그려달라고 하셨어. 이제 예비 유명 일러스트레이터 유콩스 실력을 뽐내야지. <laughs> 그래가지고 달걀에다가 그림을 그렸어요. 일단은 페트와 매트. <laughs> 페트와 매트를 그렸는데 사실 좀 안 닮았어. 이게 처음 그린 거예요. 저 달걀에 그림 그린 적이 없어가지고. <laughs> 아, 처음에 뭘 그리지? 뭘 그리지? 이러다가 <laughs> 얼굴이 좀 동그란 게 페트와 매트 같은 거예요. 그리고 이거 왜 그렸냐면은 어제 미라주님한테 선물을 받았어요. <laughs> 어? 미라주님 갑자기 방송에서 그렸다면서 페트와 매트 그림을 주더라고. <laughs> 그래가지고 오늘 달걀 그릴 때 갑자기 페트와 매트가 생각이 났어. <laughs> 소도떡이라고. <laughs> 그리고 이제 또 뭘 그렸냐면 고양이 그렸어요.
네?
밑에 발도 있고 엉덩이에 꼬리도 있어. <laughs> 탁구공, 탁구공 닮았죠? 고양이도 그리고, 그리고 이제 <laughs> <laughs> 뭘 그릴까 하다가 갑자기 생각이 든 거야. 어, 이거 왠지 형태가 턱냐를 그리면 좋을 것 같아 이래가지고 턱냐를 그렸습니다. 되게 얼굴 뾰족한 턱을 그리지도 않았는데 <laughs> 어, 너무 자연스럽지 않나요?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. <laughs> 턱냐 실사판.